미사 경정장에서 함께하는 K보트 경정 경주 1200m 두 바퀴를 가르는 K보트 레이스 6명의 선수들과 함께하겠습니다. 플라잉 스타트 제6경주입니다. 1번 손지영, 2번 류석현, 3번 권명호, 4번 고정환, 5번 김동경, 6번 박성문 선수가 레이스를 펼치겠습니다. 제6경주 소개 항주 타임에서는 6초 59로 5번 김동경 선수가 가장 빨랐습니다. 제6경주 출전 선수들의 최근 흐름 살펴보면 2번 류석현 선수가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1착과 3착을 기록하며 선두권의 성적을 가져가고 있는 2번 류석현 선수가 2코스에 있습니다. 그리고 6코스 6번 박성문 선수도 최근 경주 3착과 1착 앞선 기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터 성적에서는 5점대 101번 모터를 장착한 2번 류석현 선수가 2코스에 있습니다. 그리고 3번 권명호 선수도 5점대로 56번 모터로 오늘 출전하겠습니다. 최근 승률에서는 1번 손지영 선수와 2번 류석현 선수가 앞서 있습니다. 코스별 연대율에서는 1코스의 손지영 선수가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2코스의 2번 류석현 선수도 연대율에서 앞서 있습니다. 6명의 선수들 이제 스타트를 향해 갑니다. 스타트 향해 가는 6명의 선수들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초반 스타트는 4번 고정환 선수가 앞서 있고 스타트는 정상입니다. 인코스의 장점을 살려 1번 손지영 선수가 앞서는 찰나 안쪽에서 찌르는 2번 류석현 선수입니다. 선두 경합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1번 손지영 선수가 쭉쭉 앞서고 있고 뒤쪽에서 바짝 추격하는 2번 류석현, 4번 고정환 선수입니다. 1번 손지영 선수가 먼저 턴마크를 통과했습니다. 뒤쪽으로 따라가는 3번 권명호, 뒤로 밀리는 4번 고정환 선수입니다. 선두 자리 경합 속에 1번 손지영 선수가 앞섰고 단연 앞섰고 뒤쪽으로 3번 권명호 선수가 따라갑니다. 3위권에서 접전 펼치고 있는 2번 류석현, 1번 손지영 선수가 먼저 턴마크 통과했고 뒤쪽에 3번 권명호, 2번 류석현 선수입니다. 1번 손지영 선수가 초반 주도권을 잡고 그대로 선두에서 마지막 턴마크로 향해 갑니다. 1번 손지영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했습니다. 1번 손지영, 1번 손지영 선수가 그대로 결승선으로 향해 가고 뒤쪽으로 3번 권명호, 2번 류석현 선수입니다. 1번 손지영 통과, 뒤쪽으로 3번 권명호, 2번 류석현, 이어서 5번, 4번, 6번 선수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플라잉 스타트 제6경주였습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